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작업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완료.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씨발 이거 왜 잡혀? 원팩 원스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vulture를 계속 찍으면서 막았어야 했는데 이거는 내가 실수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참 잡히지 않는 건데.
예. 전투 준비 완료. 예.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뭐해 씨발려나.
그 정도쯤이야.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내리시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마린을 찍은 걸로서 two star 아닌 것 같고 뭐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Two star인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탱크까지 찍어서 two star 아닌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뭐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Two fac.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는 침착하게 two fac 침착하게 막아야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침착하게 앞에 나가서 선빵 때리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침착하게 해야 돼. 침착하게.
갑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컨트롤 미스하면 좆됩니다. 이거 선빵 때려야 돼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Two fac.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전진 앞으로.
잘 가고
갑니다.
잘 가고.
전진 앞으로.
Hey! Get up, Mr. Big Big. 잘난 척 하더니 슬로우. 너무 못한다. 너무 못해.